준결승 일 경기입니다. 자, 이번 드라이버 코끼리, 쿨키스, 카스, 엘에스제이 준결승 이 네 명간의 배틀인데, 아무리, 아무래도 이제 엘에스제이 선수하고 어떻게 보면 엘에스제이 선수가 거의 꿀조입니다. 이거는 지금 비지오 선수들이 상대적으로 되게 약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는 선수들이었기 때문에 이건 무난하게 엘에스제이 결승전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불이 꺼지면 경기 스타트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여섯 바퀴입니다. 자, 경기 스타트합니다. 자, 일단은 초반에 사고가 없어야 되거든요. 네 대가, 아, 여기서 쿨키스 선수가 일단 코스아웃을 하고, 코끼리 선수 코스아웃, 엘에스제이 선수는 어, 조커랩을 먼저 소화를 합니다. 자, 일단 먼저 조커랩을 소화한 엘에스제이, 현재 카스, 코끼리, 엘에스제이, 쿨키 선수 순인데요. 과연 이 상위 두 명이 또 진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좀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엘에스제이 선수가 삼 등으로 떨어질 가능성도 있는 거거든요. 아, 약간의 푸시 엘에스제이 이거 비매너 행위 아니었나요? 밀고 갔죠? 아, 이거 지금 뭐 최근에 상승세라고 불리는 엘에스제이 선수가 이렇게 파렴치한 치사한 행동을까지 하면서 인성이 나오는, 예, 아, 지금 거의 뭐 방송 보는 뭐 사십 명이 넘는 오십 명이 가까운 인원들이 이걸 봤단 말이죠. 일단 이 등으로 올라가긴 했었으나 한동안 인성 논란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레드카드 딱 걸렸거든요, 이거는. 그렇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제갈 길을 가고 있는 엘에스제이고요. 지금 삼 등에는 코끼리, 사 등에 쿨키 선수인데 이번에 쿨키스 선수가 아, 약간의 충돌이 발생을 했고요. 쿨키스 삼 등으로 유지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카스 선수가 무난하게 우승을 일단 일 등으로 어, 최종 결승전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. 자, 이 등 엘에스제이 선수 조금 좀 비매너적인 플레이가 나왔습니다만은 그래도 빠른 랩 타임을 보여주면서 앞 차량을 빠르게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 경기부터는 육 랩으로 치러지기 때문에 랩수가 좀 더 많거든요. 그러니까 실수할 가능성이 좀 더 높다는 거고, 그만큼 집중력이 조금 더 어, 필요합니다. 이번 경기는 뭐 무난하게 경기 일단 진행이 되는 것 같은데요. 지금 조커랩도 한 일 랩 한 번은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초반에 엘에스제이 선수가 조커랩을 소화한 게 굉장히 또 큰 이득이 될 것 같아요. 또 무난하게 통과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대로라면 엘에스제이 선수의 우승도 일 등으로 진출하는 것도 어, 가능성은 있다. 그렇지만 일 등이든지 이 등이든지 큰 상관은 없거든요. 자, 조커랩 소화하는 카스 선수고요. 자, 엘에스제이 선수가 역전하지 못했습니다.
자, 현재 어, 카스 선수와 엘에스제이 선수 간의 타임 차이는 이 초 차이고요. 그 뒤에 지금 쿨키 선수는 뭐 엄청난 차이가 지금 벌어졌습니다. 지금 삼, 팔 초까지, 구 초까지 지금 벌어졌고, 이렇게 된다면 지금 카스 선수와 엘에스제이 선수 간의 진출이 조금 더 유력해 보이긴 하거든요. 경기가 조금 싱겁게 흘러가는데요. 문제는 이제 마지막에 엘에스제이 선수가 이 앞차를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거거든요. 이게 왜냐하면 자존심 싸움이 되는 게 결국 결승전 때는 이 카스 선수, 엘에스제이 선수가 다시 한번 붙게 되기 때문에 약간 심리적인 타격이 있습니다. 어? 나 쟤 한번, 쟤 한번 준결승에서 밟아봤거든? 그럼 결승전에서도 제 정도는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수 있는 거거든요. 약간 그러면 한번 또 밟히면 또 계속해서 밟힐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아, 이거 약간 신경전 싸움이 어, 될 것 같은데, 지금 이 상태로 흘러간다면 카스 선수의 랩 타임도 만만치가 않아서 지금 엘에스제이 선수가 뛰어넘기는 게 힘들어 보입니다. 이렇게 된다면 엘에스제이 선수가 무너질 가능성도 있다는 소리. 아, 실수, 약간 실수했죠 이번에. 자, 드디어 어, 파이널 랩에 에, 접어듭니다. 이제 선두는 지유알 팀의 카스고요. 이 등에는 지디기어 팀의 엘에스제이 선수가 그 뒤를 바짝 따라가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거의 간격이 조금씩 조금씩 좁혀들지만 엘에스제이 선수가 추월할 수 있을 만한 랩 타임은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. 자, 그만큼 카스 선수의 그 오늘 주에 굉장히 연습을 많이 했다는 게 느껴질 정도입니다. 막상 엘에스제이 선수가 따라가지 못하고 있고, 이번 또 실수했죠. 자, 이렇게 해서 경기 마무리됩니다. 지유알이 카스 선수가 일 등, 이 등에 엘에스제이 선수가 이 등, 아, 지티기어 팀의 엘에스제이 선수가 이 등이고요. 자, 그리고 부릉부릉의 쿨키 선수가 삼 등, 코끼리 선수가 준결승 일 경기 사 등으로 이번 경기 어, 마무리가 아, 되네요. 이렇게 해서 최종 진출은 카스 선수와 엘에스제이 선수가 어, 진출하겠네요.